오늘은 레위기 16장 대속죄일에 대해 묵상하겠습니다. 1년에 한 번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를 덮어주시는 날이었습니다. 대속죄일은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대제사장 아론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유일한 날이었습니다. 아론은 먼저 자신의 죄를 위해 수송아지를 잡아 속죄했습니다. 그리고 백성을 위해 염소 두 마리를 가져왔습니다. 한 마리는 여호와를 위한 것, 다른 한 마리는 아사셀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염소를 잡아 그 피를 지성소에 뿌렸습니다. 백성의 모든 죄를 속죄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염소를 가져왔습니다. 아론이 살아있는 염소 머리에 두 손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불의와 모든 죄를 고했습니다. 그 죄를 염소 머리에 두고 광야로 보냈습니다. 염소는 백성의 죄를 지고 광야로 사라졌습니다. 이것이 대속죄일이었습니다. 백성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덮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멀리 보내셨습니다. 우리는 넘어지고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 완벽하게 살고 싶지만 그렇지 못합니다. 말실수를 합니다. 잘못된 선택을 합니다. 후회되는 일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나는 안 돼. 또 이러고 말았어. 하나님이 실망하셨을 거야. 하지만 레위기 16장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덮으시는 분이라고. 하나님은 길을 다시 내시는 분이라고. 대속죄일에 하나님이 백성의 죄를 덮으셨듯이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를 덮어주십니다. 광야로 보낸 염소처럼 우리 죄를 멀리 보내주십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일으키십니다. 넘어졌다고 끝이 아닙니다. 실수했다고 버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시 세워주십니다. 대속죄일의 의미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죄를 덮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길을 다시 내시는 분입니다. 오늘 당신이 넘어졌다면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하나님, 제가 실수했습니다. 용서해 주소서. 그러면 하나님이 덮어주십니다. 멀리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일어나거라. 다시 시작하거라. 대속죄일에 백성의 죄를 덮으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일으키십니다. 넘어진 것이 끝이 아닙니다. 실수한 것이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시 세워주시면 그것이 새로운 시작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오늘 하루 이 한 문장을 붙잡아 보세요. 하나님은 넘어진 나를 다시 일으키신다. 짧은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넘어지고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저를 덮어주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오늘도 저를 붙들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